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여기는 울주군 삼남면에 있는 전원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먼저 왕대품 그 큰 화분에 담겨진 창들 이렇게 한번 구경시켜 드리고요. 또 오늘 판매할 아이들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또 선보일 아이들 이렇게 많이 준비해 놨고요. 또 창모둠 세트도 아주 가격 착하게 인기 많은 아이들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또 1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번 블랙 캐시미어고요. 60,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목대 보시면 이쪽은 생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큰 얼굴들이 여러 개 담겨 있지요. 그리고 이쪽도 다 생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작은 얼굴들이 철화에서 불렸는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색감 윤기가 반짝반짝하고요. 화분은 크기가 많이 큰 요런 아이입니다. 이제 2번입니다. 요거는 아놀드고요. 자, 요거는 식물 따로 화분 따로 이렇게 가격을 매겨놨습니다. 요거는 식물은 40,000원이고요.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모여 있지요. 자, 입장이 아주 통통하고 귀엽게 생긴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또 화분이 유명 작가분이라고 하네요. 요거 화분이 90,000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구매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필요하시면 또 따로 구매하셔도 된다고 하네요. 3번 플로리디티고요. 35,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두수가 여러 개 됩니다. 한 7두는 되겠고요. 입장 끝부분에 색감 보세요. 빨갛게 너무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요. 그리고 요거는 공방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번 홍등이고요. 55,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입장이 한번 보세요. 생긴 게 오목하게 스푼처럼 너무 예쁜 아이죠. 자, 여기 물들면 아주 검붉게 진하게 색감 듭니다. 요거는 산토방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번 마리아 백금이고요. 73,000원입니다. 자, 요쪽에 큰 얼굴이 있고 요쪽에 약간 작은 얼굴이 있습니다. 또 금기도 잘 들어있고요. 손톱은 빨갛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얼굴이 또 제법 크기가 이 정도로 큰 괜찮은 아이입니다. 그 다음 6번 핑크플로라고요. 53,000원입니다. 자, 큰 얼굴 3개가 담겨 있습니다. 와, 입장 하나하나도 좀 크게 크게 생겼고요. 손톱 뒷면은 한번 보세요. 더 빨갛게 이렇게 색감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7번 탱고고요. 39,000원입니다. 자, 얼굴이 이렇게 크게 생겼네요. 아직 녹빛이 많이 갖고 있고 손톱 끝은 빨갛게 색감 올라 있습니다. 자, 화분 크기가 이렇게 크기가 많이 큰 아이입니다. 8번 맥라이징이고요. 90,000원입니다. 자, 얼굴 크기 한번 보세요. 얼굴이 많이 큰 편이지요. 자, 입장마다 또 빨갛게 색감이 너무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화분은 또 이렇게 생긴 아이네요. 그 다음 9번 글램핑크고요. 58,000원입니다. 자, 크게 한번 보세요. 요 정도로 크게 됩니다. 가죽 입장이 선홍색으로 너무 예쁘지요. 요렇게 색감이 잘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10번 플로리디티고요. 30,000원입니다. 요거 두수가 여러 개 되고요. 자, 요것도 입장마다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전체가 한 8도 정도 되네요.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둘 다 도도 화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11번 양진이고요. 48,000원입니다. 자, 요건 한 7두 정도 되네요. 테두리에 붉은 빛을 가지고 있는데 이 아이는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고요. 그 다음 12번 레몬베리고요. 42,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앞쪽에 약간 작은 얼굴 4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둘 다 읍내 화분에 이렇게 담겨 있고요. 그 다음 13번 아메치스고요. 29,000원입니다. 이쪽에 키 작은 아이가 있고요. 키 큰 아이가 또 3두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자, 요거 읍내 화분이고요. 그 다음 14번 글램핑크가 2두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38,000원 나왔습니다. 와, 색감 참 예쁘네요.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피어나 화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15번 아가보이데스 몽블랑이고요. 25,000원입니다. 요거는 테두리에 진한 빨간 선이 또 아주 예쁘지요. 안쪽은 조금 더 연하게 색감이 있으면서 테두리가 더 예쁩니다. 자, 요거는 홍조분이고요. 그 다음에 16번 멀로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얼굴 크기 이렇게 보시고요. 분 바르고 요거는 홍시빛깔이 잘 들어갔습니다. 자, 요거 예운분이고요. 17번 멀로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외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참 맑게 이렇게 보이지요. 뽀얀 분 바르고 또 예쁜 분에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그 다음 18번 비욘세 무지개 금이고요. 30,000원입니다. 자, 요거 얼굴 크기 보시고요. 잎장에 돌기가 볼록볼록 나와 있지요. 그리고 핑크빛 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읍내 화분에 이렇게 귀엽게 심어놨습니다. 그 다음 19번 고스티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여기 큰 얼굴 두 개가 이렇게 있고요. 가운데 또 핑크빛 너무 예쁩니다. 밑에 애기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설화분입니다. 그 다음 20번 상악이고요. 38,000원입니다. 요거는 목대도 목질화 잘 돼 있고요. 와, 이 아이도 빛감 한번 보세요. 끝내주지요. 와, 너무 예쁘게 이렇게 물이 잘 들어있네요. 자, 요거 읍내 화분이고요. 그 다음 21번 페스티벌 금이고요. 58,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한 8두 정도 됩니다. 안쪽은 녹과 금이 잘 섞여 있고요. 바깥쪽은 빨갛게 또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자, 요거 읍내분이고요. 그 다음 22번 육각 고스티고요. 42,000원입니다. 아, 색감이 맑고 예쁘게 이렇게 오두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야, 고스티가 이렇게 예쁘네요. 자, 요거 읍내 화분이고요. 그 다음 23번 바른볼트고요. 13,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잎장이 납작하면서 돌기를 요렇게 많이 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두리에 빨간 라인을 보여주고요. 요거는 화분값은 치지 않았고요. 그 다음 24번 웨스트 레인보우고요. 33,000원입니다. 자, 요거 3도로 돼 있지요. 앞에 큰 얼굴 두 개 있고 뒤쪽에 조금 작은 얼굴 하나 이렇게 돼 있고요. 안쪽에 핑크가 너무 진하게 또 이렇게 예쁜 색감을 보여줍니다. 자, 화분 크기도 조금 큰 편이고요.
그 다음 25번 레티지아고요. 17,000원입니다. 자, 안쪽에 작은 얼굴이 여러 개 있고요. 목대 쭉 올라가서 요쪽에 큰 얼굴이 또 이렇게 색감 가쪽에 빨갛게 라인 보여주고요. 자, 요거는 꿈공방 화분 같네요. 그 다음 26번 블루엘프고요. 27,000원입니다. 자, 큰 얼굴 한 6개 정도 돼 보입니다. 자, 끝부분에 붉은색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작은 얼굴도 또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도 새로 나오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27번 가르시아고요. 43,000원입니다. 자, 얼굴 크기 이 정도로 큽니다. 입장이 약간 오목하게 생겼고요. 요것도 손톱이 참 예쁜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공방 화분이고요. 28번 블루엘프고요. 27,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한 4도로 보입니다. 이쪽 위쪽은 큰 얼굴을 달고 있고요. 아래쪽은 약간 작은 얼굴이고요. 입장 끝에 붉은색이 다 들어갔지요. 그리고 색감이 예쁜 여기 핑크 화분, 읍내 화분입니다. 그 다음 29번 프릴이고요. 10,000원입니다. 자, 목대 쭉 올라가서 입장은 전체가 빨갛고요. 끝부분에 프릴을 이렇게 잡아주고 있지요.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30번 블랙 테트라고요. 43,000원입니다. 자, 요거 전체 5도로 되어 있습니다. 이름처럼 안쪽은 또 새까맣게 이렇게 색감을 다 내주고요. 이렇게 보시면 약간 젤리처럼 이렇게 돼가고 있지요. 그리고 요거는 또 화분이 공방 화분이고요. 31번 라피네고요. 140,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완전 대품입니다. 큰 얼굴이 6개가 담겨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세요. 자, 뽀얀 분은 다 바르고 있고요. 끝부분에 아래쪽 입장에는 약간 갈색 느낌이 들고요. 거기다가 요거는 또 화분이 정수분으로 크기가 이렇게 큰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이제 사용감이 좀 있다 보니까 전에 살짝 살짝 요렇게 흠이 조금씩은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가 이렇게 큰 아이다 보니까, 그리고 또 요거 가격을 아주 착하게 매겼다고 생각됩니다. 그 다음 32번 아메스트로고요. 95,000원입니다. 자, 얼굴 크기 한번 보세요. 많이 크지요. 그리고 색감도 너무 예쁩니다. 끝부분에 새빨갛게 이렇게 색감 다 올려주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옛날 떡시루에다가 그림을 그렸다고 하네요. 앞에 또 야생화가 그려진 모습이 또 참 예쁘고요. 그 다음 33번 더스티로즈고요. 39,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 주변에 얼굴이 또 한 5개가 더 담겨 있습니다. 안쪽에는 보랏빛이 다 풍겨지고요. 자, 화분 크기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34번 제이드스타고요. 43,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 얼굴이 많이 큰 편이지요. 손톱은 살짝 꼬부라진 부분도 보입니다. 손톱 빨갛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화분이 예운분입니다. 그 다음 35번 고스티고요. 33,000원입니다. 자, 여기 사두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핑크빛이 너무 예쁘고요. 바깥쪽은 맑은 느낌이지요. 그리고 요거는 읍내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리고 36번 블루엘프고요. 39,000원입니다. 요거는 전체가 한 7두로 되어 있네요. 자, 입장 끝에 약간 자주빛과 붉은빛 다 가지고 있고요. 읍내 화분 키 큰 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37번 블루엘프고요. 27,000원입니다. 요거는 두수가 많지요. 한 10두는 넘습니다. 그리고 입장 끝에 붉은빛 다 잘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를 두 개 비교했을 때 왜 이 아이는 그렇게 비싸고 여기는 살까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여기는 화분 가격 차이입니다. 읍내 화분은 요거 화분 가격만 해도 지금 요거 한 39,000원 적어놨는데 화분이 한 40,000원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38번 러우고요. 45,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밥이 아주 많지요. 입장 끝에 오렌지색 다 들어가 있고요. 더 끝부분은 붉은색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또 안나분이다 보니까 요거 화분 가격이 좀 있습니다. 그 다음 39번 카시오 적금이고요. 53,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크기 보시고요. 입장이 오목하고요. 뒷부분에 색감 보세요. 아, 예쁘네요. 그리고 요거는 토마로 화분입니다. 토마로분은 화분 가격이 또 좀 있지요. 그 다음에 40번 화이트팜이고요. 48,000원입니다. 자, 3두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제법 묵은 아이입니다. 아래쪽은 이렇게 오렌지색이 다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 읍내 화분에 이렇게 담아놨고요. 그 다음 41번 비욘세 무지개 금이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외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입장에 핑크가 있고 돌기가 볼록 나와 있지요. 아주 예쁜 읍내 분에 이렇게 담아놨고요. 그 다음 42번 아메치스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여기 밑에 한번 보세요. 키 작은 아이들이 올망졸망 너무 예쁘게 입장 동글동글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키 큰 아이가 목대가 한 5개 정도 이렇게 핑크빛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화분이 더 바쁜 것 같네요. 43번 홍멀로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보시면 아주 맑은 느낌이 들지요. 뽀얀 분은 다 가지고 있으면서 은은하게 핑크, 오렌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예쁜 읍내 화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44번 아가보이데스 몽블랑이고요. 33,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 입장 끝부분에 금붉게 색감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밑에서부터 입장 차곡차곡 이렇게 많이 쌓아져 있고요. 요거 읍내 화분입니다. 그 다음 45번 둥근잎 비치울이 되고요. 35,000원입니다. 자, 요거 한 6두 정도 됩니다. 입장에 연두빛이 참 예쁘고요. 테두리에 오렌지 색감 올려줘서 그것도 예쁩니다. 그 다음 46번 메두사고요. 63,000원입니다. 자, 위쪽에 큰 얼굴이 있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작은 얼굴이 여러 개 있습니다. 이 아이도 입장 하나하나가 다 색감이 그렇게 예쁩니다. 윤기 반짝반짝하고요. 요거 둘 다 읍내분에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 47번 서발피나고요. 32,000원입니다. 이제 요거는 선생님께서 아주 오래 키우셨다고 합니다. 묵을 대로 다 묵은 아이고요. 색감도 이렇게 다 잘 올라 있습니다. 자, 요거는 흑네온분이고요.
그 다음 48번 아이시그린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요거 입장 통통하고요. 옥빛으로 너무 예쁘죠? 끝부분에도 이렇게 색감이 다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건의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9번 택튜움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요쪽 3두로 되어 있고요. 자, 3두가 아니고 5두네요. 자, 요렇게 흰 꽃을 올려가지고 꽃대를 쭉 뻗어가지고 흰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요거는 설화분 같고요. 그 다음 50번 버클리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요쪽에 꽃을 다 피우고 있지요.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예운분에 담겨 있고요. 자, 요거는 꽃향기가 좋다고 여러분들이 많이 키우시지요. 그 다음 51번 프랭크 라이넬트고요. 29,000원입니다. 자, 크기 봐주시고요. 요것도 크기는 좀 작지만 아주 오래 키우셨다고 하네요. 손톱은 빨갛고요. 요거 홍조분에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 52번 누다고요. 21,000원입니다. 요거 목대가 목재라 잘 돼 있고요. 또 잎장마다 여기 색감이 너무 예쁘게 돼 있죠. 화분 색감하고 전체가 비슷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 53번 피치 엔젤이고요. 43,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 요것도 손톱이 참 예쁘네요. 이렇게 진하고 빨갛게 색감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요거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에 54번 마블금이고요. 26,000원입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잎장에 돌기 볼록볼록 나와 있습니다. 연한 살구빛 연하게 보이고요. 자, 요거는 화분이 건의분이고요. 그 다음 55번 글램핑크고요. 35,000원입니다. 양쪽으로 이두가 색감 너무 예쁘게 이렇게 물 다 들어있고요. 요거는 화분이 피어나 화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56번 샤를로즈고요. 45,000원입니다. 자, 3두가 되어 있고요. 잎장 끝에는 이렇게 또 붉은색 다 올려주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깨비분입니다. 자, 이제 57번부터는 창모둠 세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3개에 3만원 나왔습니다. 그럼 하나에 만원이죠. 지난번에도 요거 나갔는데 인기 아주 최고였습니다. 자, 하나에 만원씩 자세히 한번 보세요. 자, 골드미르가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6두로 되어 있습니다. 얼굴도 이렇게 보시면 큰 편이고요. 자, 이렇게 멋집니다. 그리고 헬리아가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3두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킹포세우스가 11두로 되어 있습니다. 두수 아주 많은 아이죠. 자, 이렇게 화분 가득 메꾸고 있습니다. 이제 요렇게 3종이 모여서 요거 57번이고 3만원입니다. 그 다음 58번도 3종에 3만원입니다. 자, 엘체가 3두로 들어가 있고요. 테두리에 빨갛게 라인 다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골드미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잎장 뒷면에 이렇게 색감 올려주네요. 그리고 킹포세우스가 7두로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자, 요거는 요렇게 3종에 58번이고 3만원에 나왔습니다.
자, 이제 59번부터는 3개에 4만원짜리 이렇게 모둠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한스봉황이 3두가 이렇게 있고요. 입장에 변이가 있다고 이렇게 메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몰게인이 아주 얼굴 큽니다. 여기 손톱 끝부분도 색감 한번 보세요. 참 예쁘지요? 그리고 맑은 마리아가 11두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수가 아주 많은 아이네요. 요렇게 3종이 모여서 59번이고 요거 4만원입니다. 그 다음 60번 보겠습니다. 자, 일체가 4두로 들어가 있고요. 입장 끝에 이렇게 빨간 깨가 많이 쏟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프랭크가 7두로 들어가 있고요. 자, 가운데 큰 얼굴에 주변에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고 있네요. 그리고 원종 배션이 들어가 있고요. 자, 뒷면에 색감 한번 보세요. 요렇게 물 들어가고요. 손톱은 뾰족합니다. 자, 요렇게 3종에 요거 4만원이고 60번입니다. 자, 창은 전부 다 뽑아서 갑니다. 화분은 가지 않습니다. 그 다음 61번. 자, 여기는 오리엔탈이 있고요. 자, 여기 입장 끝에 한번 보세요. 요렇게 예쁩니다. 그리고 소정 몰게인이 있습니다. 자, 요거 수형 참 예쁘지요? 오목하게 연꽃 같은 수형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종 트로이, 요 아이도 오래 키운 아이고요. 자, 요렇게 3종이 모여서 61번이고 4만원입니다. 그 다음 62번. 자, 화이트 마리아가 있고요. 자, 얼굴이 이렇게 큽니다. 2두로 되어 있습니다. 테두리에 붉은 손톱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헬리아 변이가 있고요. 자, 큰 얼굴 옆에 또 작은 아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색감 예쁘지요? 그 다음에 베시온이 들어가 있고요. 베시온은 크기가 아주 큽니다. 요거 농장에서 4만원에 팔던 아이인데 요렇게 3종이 모여서 4만원. 너무 착하게 나왔죠? 전부 다 요거는 뽑아서 갑니다. 그 다음 63번. 자, 킹포세우스가 10두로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프랭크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또 5두로 되어 있습니다. 다 색감이 예쁘고요. 그 다음에 한스봉황이 3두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자구를 달아주고요. 손톱은 또 빨갛게 색감 올렸고요. 자, 요거 화분은 가지 않습니다. 자, 요거 전부 다 4만원이고요. 63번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